유튜브 친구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해주세요. 이만 명 되면은 바로 이벤트 할 테니까 많이 좀 구독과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부탁드릴게요.
일단 처치해주마.
롤드컵에서도 우지가 계속 쓸 정도면 우지가 계속 쓸 정도면 확실히 좋다는 거야. 나도 루시안을 최근에 많이 안 해가지고 옛날에 엄청 좋아했거든. Q가 사정거리가 좀 길 때.
싸늘한 죽음을 선사하마. 그럴 만한 용기가 없어 보이는군. 과거는 환영일 뿐.
아! 하하, 약간 불안불안하다잉.
냉기가 느껴지는군.
가만히 있어.
바로 이것이 내 실력이다.
루시안이 초반에만
그 정도 날 놀리겠니?
초반에만 안 죽고 잘 크면 되는데. 아니, 쉔이 아이디가 쉔인데. 와, 저기 로밍 가가지고 점화 킬 설마?
심각한 척하지 마라.
와, 개쩔었다. 자연스러운 로밍 후 점화 킬을 내버리네.
일단 처치해주마.
자연스럽게. 아, 진짜 자연스럽게 갔어. 와우, 잘 피해.
두 발 정도로 끝내주지.
한번 할까?
쉬지 말고 움직여라. 냉기가 느껴지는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럴 만한 용기가 없어 보이는군.
바로 이것이 내 실력이다.
아, 맹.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과거는 환영일 뿐.
야, 근데 신짜오가 생각보다 초반에 저거 이즈를 깔끔하게 못 잡았네, 그지? 나는 존나 깔끔하게 잡을 줄 알았는데.
싸늘한 죽음을 선사하마. 죽음은 그것으로 끝이다.
나이스, 나이스.
썩은 시체 냄새.
야, 이즈 개 말렸다. 전판에 여파가 있나봐. 전판에 야스오로 좀 잘 크다가 져가지고 약간 지금 멘탈이 나, 날라갔네.
그 정도로 날 놀라게 하겠다.
적을 처치.
어, 뭐야, 이게 안 맞아?
심각한 척하지 마라.
저... 아, 탈론이라서 그냥 도벽 빅토로 한 것 같은데?
바로 이것이 내 실력이다.
다 온다, 다 온다, 다 온다. 애들 다 왔잖아.
쉬지 말고 움직여라. 그 정도로 날 놀라게 하겠다.
오케이, 오케이, 깔끔했다. 이거 지워, 지워, 지워.
한 두 발 정도로 끝내주지.
아, 이거 맞아?
오케이, 대포 놓쳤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냉기가 느껴지는군. 환영.
적을 처치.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시체 냄새군.
야, 이거 내가 그 플래시를 써, 쓸라 그랬거든? 저 플래시를 못 쓴 게 너무 한이네.
그럴 만한 용기가 없어 보이는군.
나 더블유 플래시를 쓸라다가, 아니, 손이 꼬여가지고, 더블유가 뭐, 그러니까, 풀 더블유를 쓸라다가 손이 꼬였어, 손이 꼬였어.
처치했습니다.
싸늘한 죽음을 선사하마.
야, 그래도 자, 야, 나 잘하는데? 아, 진짜 원딜 잘해.
일단 처치해주마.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럴 만한 용기가 없어 보이는군.
아니, 내가 요즘 다른 라인 많이 해가지고 원딜 폼이 많이 죽은 줄 알았는데, 아, 진짜 잘해.
학살 중입니다.
라인전도 깔끔하게 하고, 스킬도 잘 안 맞아주고.
그 고통 내가 없애주마. 재로 만들어주지. 냉기가 느껴지는군.
먹히요? 이백오십 개요.
한 두 발 정도로 끝내주지.
아, 근데 라칸 단단하다.
제압되었습니다.
과거는 환영일 그 정도로 날 놀라게 하겠다.
라칸 쉴드가 진짜 좋네.
썩은 시체 냄새군.
음, 너뿐 순당아. 그래, 반갑다.
심각한 척하지 마라. 쉬지 말고 움직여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바로 이것이 내 힘이다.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죽음은 그것을
승진 더블 킬.
와, 야, 죽을 뻔. 야, 존나 세.
그 정도로 날 놀라게 하겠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그냥 빨리, 어차피 한 대라서 빨리 잡으려고 하다가
그럴 만한 용기가 없어 보이는군.
삥 날 뻔했다. 그지? 어쨌든 안 죽고 라인전 잘하고 압박 잘했으면은 진짜 이번 판 일 인분 이상 한 거야 이거. 루시안 원딜로서 할 수 있는 최대한 다, 잘한 거야 이거.
죽음은
적을 처치했습니다.
심각한 척하지 마라. 고요히 잠들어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디 덤벼보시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일단 처치해주마.
오케이, 깔끔. bottom도 밀었고. 닌탑에 불클 가면 아주 완벽하겠구만.
쉬지 말고 움직여라.
일 렙 때 진짜 더블유 찍는 게 좋은 것 같아. 깨, 아, 저 뭐야 저거 찍고 마수난 팔찌 찍고
이런, 보완이 더 필요하겠군. 숨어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과거는 환영해. 썩은 시체 냄새군.
올라가는 척하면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연기가 느껴지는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마수난 팔찌라고 이거예요. 특성.
싸늘한 죽음을 선사하마.
그냥 왠 무지가, 아, 우지가 그 라인전 압박하는 걸 좋아하니까 롤드컵에서 괜히 쓴 이유가 있네. 초반부터 압박하면서 그냥 무난하게 라인전 이길라고.
좋은 목숨이다.
마나도 별로 안 딸리고, 루시안이 원래 마나가 많이 단단 말이야, 캐릭터 자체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바로 이것이 내 실력이다. 한 두 발 정도로 끝내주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지 저거 그거 떠가지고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연기가 느껴지는군.
한 두 발 정도로 끝내주지.
그리고 도란검도 드는 이유가 있어. 나도 도란방패 충이거든. 왜냐면 라인전에서 혹시 실수하면은 좀 안 좋으니까.
싸늘한 죽음을 선사하마.
나도 마수나 팔찌 별로 끼는 거 안 좋아하거든. 근데 진짜 좋은 것 같아요.
피할 수 있어. 피해보시지.
부패 물약을 왜 안 드냐? 원딜로?
죽음은 그것으로 끝이다.
원딜로 부패를 왜 써?
움직여라.
얘는 맨날 점화 걸리네. 어? 얘는 맨날 점화 걸려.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너무 아깝다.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소환사의 게임을.
아, 뭔가 내가 타겟 실수를 한 것 같다. 이거 마지막 한타 약간 느낌이 타겟 실수를 한 것 같아. 내가 뭐, 뭔가 누구를 먼저 죽여야 될지 우왕좌왕한 것 같아. 처음에 내가 더블유 궁을 쓰려고 그랬는데 궁이 안 나오더라고. 그때 궁풀이었나봐. 압도적인 딜량 보소.